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오산시가 공무원들의 업무 역량을 함양하고 팀워크를 강화하기 위해 우수공무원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오산시는 지난 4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제주도에서 업무 추진 우수공무원 20명을 대상으로 지역문화 탐방 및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제주에서 쉬멍, 놀멍, 배우멍이라는 주제로 마련됐습니다. 이는 우수공무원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업무 사기 진작을 위한 시책 사업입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상반기 우수공무원으로 선정된 공무원들을 독려하며 이번 워크숍을 통해 시민들에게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오산시 민선 8기에 시작하면서부터 우수 공무원 연수를 1년에 2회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연수를 통해서 공직 생활을 하는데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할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제주도에 와서 우리 우수 공직자들을 뵈니까 더욱 반갑고, 시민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일해주기를 당부드리면서 이런 공직자 연수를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이 많은 것을 배운 것을 우리 시민들에게 서비스로 이렇게 돌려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업무 역량 및 팀워크 강화를 위한 교육과 다양한 체험을 통한 힐링 프로그램 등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오산시는 분기별 우수공무원을 선정해 1년에 2회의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 하반기 2차 워크숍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